요거를 가지러 왔는데, 아, 한번 둘러보다 보니까 이게 뭡니까? 우와, 카틀레야 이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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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꽃이 폈어요. 좋아, 좋아, 좋아. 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거는, 너는, 얘도 필라고 준비 중. 제가 핑크면은 얘는 옐로우란 얘기야? 여기 핑크가 엷어졌네. 아주 진한 핑크가 아주 옐로우가 돼버렸네. 오, 요게 시작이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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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좋아. 반가워라. 반갑다. 반갑다, 친구야. <laughs> 그 소리가 그렇게 좋더니. 아, 좋다, 좋다. 요것도 시작할 거고. 요것도 시작할 거고. 좋아, 좋아. 오, 너는 뭐 끝이 어디로 가냐? 응? 좋아, 좋아. 뿌리 내리고. 이렇게 놔야 될까? 이렇게 삐딱하니 삐딱선을 타가지고. 응? 요즘에 여기 클레이 볼에 대해서 재미가 들렸어요. 요렇게 저렇게 해보고 싶어서. 이건 뭐야? 어느 놈이 이게 구멍 뚫어놨어. 달팽이. 달팽이 습격이냐? 너도 이제는 클레이 볼에 수경재배. 오, 오, 요거 이렇게 뿌리가 쑥쑥 나오네. 응? 그러네. 이렇게. 좋아, 좋아. 이렇게. 수태가 그동안은 최고였는데, 이렇게, 환경이 좋아져서인지 이렇게. 와우, 좋아, 좋아. 와우, 이렇게 좋아, 좋아. 건강하게 꽃몽오리 다시 올리다. 꽃몽오리 안 되면은 여기서 꽃대라도 올려줘. <laughs> 와, 아침에 기쁜 소식. 좋아요, 좋아. 이름이 뭐냐면은 온시디움, 이게 온시디움 이파리가 온시디움은 해도 카틀레아인 줄 알았더니 꽃을 보니까 온시디움보다는 엄청 큰데, 온시디움 캉캉레이디 댄스레이디하고 뭐한데 이게 또 온시디움 있다는 얘기야? 다시 온시디움 18년 2월 24일 생이면은 언제야? 4년 만에 꽃 피는 건가? 응? 온시디움 너도 이렇게 좋아, 좋아요. 온시디움이라고. 꽃이 엄청 큰데. 그래, 좋아, 좋아. 너도 이게 엔사이클리아 포스타? 그러니까 이거 플로크 스톱스 플로크 엔사이클리아 이게 틀리단 말이야. 이거하고 언니하고 동생이라고 했는데 요거는 이게 틀려요. 이게 몸매가 요거는 온시디움하고 똑같고, 그러면 틀린 거네. 요거 말고 가져온 거 또 뭐 있지? 요거, 아, 요거다. 요거 분갈이 하면서 없어졌다 했더니 고기 들어가 있었구나. 이렇게 꽃몽오리 밀어 올려, 힘껏 밀어 올리고. 좋아, 좋아. 이거 갖고 놀 거예요 오늘 또. <laughs> 요렇게 했어요. 요렇게 <laughs> 이렇게 해서 수경재배를 했을 때, 요거 했을 때 뿌리 나오는 거, 흙에 했을 때, 바크에 했을 때 그거 차이점을 보고 싶어서 요거 새끼 나오는 거 어떻게 나오나, 뿌리 요거 스토펜 멈춘, 성장에 멈춘 뿌리 어떻게 되나, 요것도 새끼, 요거 새끼지만 여기 밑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 엄청 요거도 눈티네. 요런 거 나오는 거 내 눈으로 보고 확인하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서, 이거는 참 실내에서 물 안 줘도 꽃봉오리 나올 때까지 햇빛 별로 없어도 실내 거실에서 잘 키워도 물 3분의 1 정도, 이거 반이나 줬네. 3분의 1 정도로 이렇게 물 조금만 조금만 주고 이렇게 수경재배로 클 수가 있어요. 좋아, 좋아. 물 맞추자. 여기다가 모아놨던 거 다시 칼로 푹 3대만 푹 잘라서 따로 떼서 수경재배하고, 요거 3개는 또 그냥 이 자리, 이 화분에서 그냥 이렇게 클 거예요. 이렇게. 여기에서 잘 자라는지 수경재배로 잘 자라는지 비교할 수 있게. 저거는 아직 나눌까 말까? 나눌까? 요거 꽃이 지면은 요거 지금 요거 때문에 좀 잘라서 요 정도에서 잘라서 4대 이렇게 분리하려고. 히히히. 좋아, 좋아. 요거 너무 이뻐. 요거 꽃봉오리 그대로 유지하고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렇게 꽃이 1대 2대 이게 뭐 쌍둥이 이쪽에 또 나오고, 요 올라오는 거 보는 재미, 여기 키우는 재미지 그냥 바람만 보고 꽃만 보고 재미 보는 게 아니라 요거 빨리 요거 하고 싶어서 <laughs> 수경재배로 요거 새끼를 키울 거예요. 뿌리 나오는 거 이런 거. 좋아, 좋아. 이게 양란 카틀레아 키우는 재미예요. 요건 요거대로 키우고, 콜레우스가 너무 잘 자라서 자리를 비워주느라고 빼놨어요. 이거는 아래층으로 내려갈 거. 월동을 잘 할 수 있는 거라서 아래층으로 내려갈 거예요. 너미선한테 배달 딜리버리맨이 따로 있어요. 좋아, 좋아. 아, 좋다. 재밌다. 이게 노는 즐거움, 만지는 즐거움, 보는 즐거움. 이게 가드닝입니다. 즐거운 가드닝. <laughs> 소나기 오고 비 오더니 또 그치고 해가 나니까 앞집에 빛이 반사돼가지고 아, 뜨거, 뜨거, 뜨거. 눈부셔요. 좋아, 좋아, 좋아요. 둘째가 엄마 떡볶이 먹고 싶어. 떡 갖고 와서 <laughs> 떡볶이 해서 먹었어요. 우리 가족은 10인분 떡볶이 맛있게 다 먹었어요. 매운 거 1, 2, 2.5, 3호까지 있는데 2를 먹는 녀석과 3을 먹는 사람 따로 있어서 2.5 중간에로 해서 아이들은 간장으로 맛나게 안 맵게 해서 먹이고 손주들은 떡볶이, 오늘은 떡볶이 별식입니다.
아, 좋다. 이렇게 콜레우스가 얼마나 잘 컸는지 자리를 빼야 돼요. 자리를 빼라. 빼. 자리 빼. <laughs> 와, 정말 잘 자랐어. 얼마나 잘 자라는지 콜레우스가 이렇게 자리를 꽉 채웠어요. 이렇게. 아, 스트레토카포스 꽃이 너무 이쁘게. 역시 엄마가 건강이래 해야지 돼. 보채가 다 이렇게 또 새끼가 꽃 몽오리 올려가지고 바글바글 올라오지만 그래도 엄마가 건강해야지 꽃이 커요. 요것도 있다. 꽃몽오리 머물었어요. 요것도 꽃몽오리 머금고 눈 튀고. 좋아, 좋아. 좋아요. 아, 좋다. 콜레우스 너무 풍성하게 잘 자라줘서. 20가지. 내가 센 건 20가지인데. 내가 센 건 20가지인데. <laughs> 얼마나 잘 크는지 이렇게. 근데 요게 이제는 질려고 하는 것 같아. 이렇게 녹아요. 이렇게. 이렇게 녹아내리면은 반 이상 녹아내리면은 이렇게 녹아내려요. 지는 것 같아. 찬바람 불어서 그런가. 안 그러면 건강한데 이렇게 지려고 녹아내려요. 이렇게. 이거 한번 푹 녹아내리면 따버리면 되지만은 추위가 오면은 그냥 다 망가져요. 이렇게. 이뻐, 이뻐, 이뻐. 아, 누가 이렇게 이런 수채화를 그려도 이렇게 그릴 수가 있어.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 이거 꽃, 요거는 새끼 친 거라, 요거에서 새끼 친 거라 여기는 꽃을 놔둬봤어요. 꽃대 올라오는 거 놔둬봤어요. 꽃을 한번 보려고. 이렇게 어떻게 피는지 보려고 놔둬봤어요. 이렇게 초록색으로 막 나오네. 너무 이뻐요. 내가 제일 이뻐하는 거 어디 있나? 내가 제일 이뻐하는 게 있는데 요거 어미 어딨지? 요거 너무 예뻐. 요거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예, 너무 예뻐. 요거 어? 어미는 어디 갔지? 찾아봐야 되겠네. 찾아봐야 되겠어요. 어디 들어갔나. 히히히. 이렇게 오늘은 클레이 볼 놀이입니다. 애들은 못 놀게 하고 할머니만 놀아요. <laughs> 여기네. 어미하고 틀려가지고 칼라 햇빛 보면은 이렇게 빨간색이 많아지는데 요건 좀 덜 봤나봐. 요건 맞는데 아이고 어미 못 찾을 뻔했네. 아 이쁘다. 어미 옆에 있어라. 아이고 이뻐 이뻐 이뻐요. 어미 못 찾을 뻔했네 진짜. 아이고 아 이뻐 너무 이뻐. 이렇게 어쩜 이런 칼라가 나올까? 좋아 좋아요. 어미하고 딸하고 틀려요 이렇게. 근데 이거 보면은 어떻게 된 거야? 호적 정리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이뻐요 이뻐. 하하 요 카틀레야. 에이 요것도 지는데, 아 요것도 한 달 전에 이렇게 칼집을 내놨더니 이렇게 칼집을 놔뒀어요. 한 달 전에. 그랬더니 그 뒤에 있는 요게 이 새끼를 올려가면서 이게 뿌리 이게 이렇게 따로 이렇게 된 거예요. 카틀레아가 이렇게 자손 번창해서 쭉쭉쭉쭉 나갈 때는 기운이 없어서 그냥 하나만 낳고 쭉쭉쭉쭉 나가요. 나가는데 그거를 잘라내면은 자손이 없어졌거든. 기운이 넘치거든. 남아서 새로 새끼를 내고 이렇게 올려요. 근데 이게 속에 꽃대를 머금었어요. 속에 꽃대를 머금었어. 꽃대가 툭 튀고 나오면은 요게 이렇게 다시 꽃이 필 것 같아. 요게 굉장히 오래됐는데 2주, 3주 꽃이 오래됐어요. 지는 게 아까워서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또 새 뿌리, 새 뿌리와 새끼, 새끼. 운 좋으면은 여기 옆에 또 쌍둥이, 쌍둥이 이렇게, 이렇게 또 쌍둥이, 이렇게 쌍둥이에다가 또 새 쌍둥이, 이 새쌍둥이. 근데 요거는 엄마가 딸 낳고 이게 새쌍둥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세 번까지 새끼를 낳을 수 있으니까 이 카틀레아 양란은 세 번까지 낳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끝났던 거를 여기서 잘라줬더니 새로 여기 또 새끼가 이렇게 움텄어. 이렇게 어디 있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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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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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가 이렇게 움터 나왔어. 이렇게 여기 나오고 또 여기 옆에 이게 새끼가 눈 떴어요. 여기 눈이 이렇게 또 떴어요. 이렇게 여기도 눈 트고 이렇게 잘라줌으로 해서 단절된 그 번식력을 다시 살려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쭉쭉쭉쭉 그냥 안 자르고 놔두면은 그냥 앞으로만 나가고 쌍둥이를 낳든 이게 하나만 낳든 얘는 그냥 늙어 죽는데 그냥 이렇게 물 빠져가면서 수분 요거 보충한 거 물 빠져가면서 늙어 죽을 건데 잘라줌으로 해서 얘네들은 얘네들을 독립하고 얘네들은 다시 젊게 새끼를 낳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준다는 거. 그게 참 이렇게 보면 재밌어서 거기에 푹 빠져 살 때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에 다 잊어버리고 <laughs> 아롱이 혼나네. 이거를 수경재배하면서 새끼 치고 올라오고 이거를 해볼 거예요. 다시 재미 양란에 빠졌어요. <laughs> 하하, 드디어 분리 작업 끝. 이렇게 본체는 놔두고 거기서 또 새끼치고 또 다른 새 식구 안으라고 놔두고 여기 이렇게 눈이 몇 개나 세 개나 돼 있어서 이쪽에도 있네. 오, 이쪽 저쪽에도 있고, 오, 여기 하나, 여기도 하나 있고 눈이 많이 튀어요 지금. 그래서 거기서 놔두고 바크에서 꽃이 아까우니까 더 놔두고 요거 새순 나와서 크는 것만 요렇게 수경재배로 한번 뿌리가 있으니까 튼실해요. 이만큼 커서 벌써 꽃대를 안고 나오니까 봐야지. 요렇게. 호호호, 좋아요, 좋아. 아, 좋다. 이런 재미. <laughs> 좋아요. 카틀레아 사랑입니다. 이렇게 퍼플색이에요, 퍼플.
<clears throat> 두 송이. 얘네들은 참 오래 2주 이상 3주 이렇게 꽃이 피어서 너무 이쁜 즐거움을 줘요. 행복한 꽃이에요. 이렇게 바라만 봐도 좋아요. <laughs> 이렇게 해놓고 이제 바라만 보고 이제 물을 완전히 마를 때까지 요 clay ball 요게 황토색, 지금은 진한 초콜릿색인데 완전히 황토색이 될 때까지. 그러면은 또 물 요만큼 채워주면은 요게 또 습하게 가지고 요 새끼도 키워줄 거고 이제 한번 지켜볼 거예요 이제. 아, 좋아 좋아. 이게 LECA LeCa gardening plant gardening 새로운 거에 도전해 봅니다. 좋아요 좋아. 여름에는 이런 맥주 머그잔이나 이런 저그 이런 거 유리 그릇을 많이 놓고 이렇게 수경재배를 많이 해서 가지고 아직도 많아요. 아래에 내려가서 또 이렇게 clay ball에 이제 한번 다시 gardening을 시작해야지. Clay ball gardening 좋아요 좋아. 시드니 OZGarden 새로운 gardening입니다. 히히. <laughs> 게으른 수경재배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놓고 구탱에다 놓고 잊어버렸더니 뿌리가 내리고 이렇게 새끼를 쳤어요. 이거 바이올렛인데 이렇게 물속에서 뿌리가 하더니 새끼까지 쳤어. 해결해줘야 되겠는데 아 귀찮아서 이렇게 놔두고, 요것도 또한 아 그냥 구탱에다 놔두고 놨더니 베고니아가 물속에서 뿌리가 엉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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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 이렇게 새끼가 이렇게 세상 구경 시켜줘야 되겠지 이것도. 와, 이렇게 이렇게 이거는 얼마 안 되나 보다. 이렇게 뿌리가 나왔어요. 이런 날 심심한 날 요거 이렇게 뿌리 와우 와우 와우. 이렇게 심심한 날은 흙장난해요. 이렇게 오늘 둘째가 와서 떡볶이 먹고 이렇게 심심한 날 물장난하고 흙장난하고 할머니는 할머니대로 손주들 봐줘가면서 아이들 셋이 싸우는 거 봐가면서 <laughs> 좋아요. 놀아요.
아하, 수경재배 했던 거 2층에서 다 청소해서 갖고 내려왔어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clay ball 수경재배, 난 수경재배 들어갈 거 들어가고, 벌써 한 달에 다 썼다니까. 벌써? 응? 아껴서 쓰고 요것만 해야지, 요것만 놀아야지. 다 쓸 수 없으니까. 아, 이름표 안 갖고 왔다. 응, 새로워지네. 새로워지네. <laughs> 아, 이뻐라. 이뻐, 이뻐. 역시 얘가 후끈후끈, 아우, 후끈후끈. 여기도 이렇게 있고. 좋아요. 후끈후끈. 꽃을 피는 꽃을 피기 시작했으면 앞으로 나와야지. 기다려.